아, 훨씬 안 추워. 왼쪽. 자, 오늘은 팔월 팔일 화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독일을 갑니다. 독일. 독일을 갈 예정이에요. 많이 춥지 않고
좋아요.
이 정도는 예, 반팔 입고 다닐만 할 것 같아요. 반. 어?
추위를 잘 타는 저희 엄마께서는 춥다고 하십니다.
어? 그거 뭐야?
엄마 건데?
아, 그래? 잘 어울린다?
아빠 딸이 또 파란색도 기가 막히게 맞거든. <laughs> 스타일이다.
이 길로 계속 가면 독일이 나오는 거야.
저희 트램은 어디서 타요? 저 멀리 가서 타요? 간다 간다 간다.
D, D, D를 타야 돼, 우리 D.
디디디?
건너.
여기 버스잖아.
건너, 여기 버스야?
아, 여기
저기 있잖아.
이쪽 방향 가는 거?
아니야, 또 건너야 돼.
일로?
일로 와야지, 일로.
여기 오면 신호등이 그냥 사라졌네.
티켓 사자, 티켓. 이건 뭐야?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는 건가?
잔액 확인하는 거 아닌가?
그러네. 여기서
아, 깜짝이야.
우리 어디냐? 여기, 여기 어디야? 지금 포르테디 호텔? 호텔?
여기 오고 A하고 D밖에 없는데?
그래, D, D 타야 된다고, D.
아니, A하고 E밖에 없는데?
그 D 있잖아, 트램 D.
어, 여기 A하고 여기 E라고 써있잖아.
어디? 여기 D 있잖아.
여기.
파란 게 녹색이 D잖아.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냐면,
우리가 어디 있는데요, 애초에?
어?
D가 어딨어?
녹색이 D 아니냐?
아니, A, E.
아, 육십칠이야? 어, 그러네.
아,
저쪽에 가야 되나? 이거 우리가 켈라우트,
Hospital 병원이라는데?
켈라우트, 어, 여기가 병원 있는데.
D 삼 분 뒤에 온대, 여보.
어, 빨리 사야 되겠다.
아니, 여기, 이거 저기.
응?
이거를 꽂으래, 카드를. 아, 그거 아니,
확실해?
아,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저기다가 꽂는 거 아니야? 거기, 이, 여기다가?
아니야. 어, 여기다?
어.
이거 충전하는 거 아니에요?
Unknown card.
아, 그래?
어, unknown car. 아, 봐봐, 잠깐만, 꽂지 마.
이거 아니에요? Do you want to be Urban chicken.
음. Urban
콘 urban chicken. Combined ticket.
combined ticket.
이거 그리고 combined.
Combined가 저기 합쳐, 합쳐, 합쳐졌다는 건데? 뭘 사야 되는 거지?
와, 이 작가는 못 기다려준다고요?
Ticket urban, ticket combine. Combine이 저긴가? 합쳐진 건가?
그걸, 그거를 왕복권을 사야 되니까 그걸 눌러보지.
버스랑?
거기 있네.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만 있네.
시간이 저 시간인데?
그럼 이, 이 회권으로 좀 전에 다시 한번 가봐. 이 회가 뭘까?
아, 이거 영어가 지금 아니에요. 밖에서 지금 또 기다, 못 기다려준다니.
이 single ticket이지.
Single ticket, 네.
어.
응, 이 single ticket. One person을 했잖아.
Two person으로 되겠네.
해봐. 어.
그러니까 한 사람당 말하는 거 아닌가?
맞지? 사 곱하기 이 single ticket.
어.
어.
십오 점 이 유로. 이건 아니고. 그래?
몰라요.
D야.
아.
이거 여기 가는 건 다른 데 린? 포트 드 린?
뭐야?
이건 아니고.
그거 아니야.
어.
켈로 가야 돼, 켈.
그니까.
종점이 켈 거시기더라고.
저건 뭐야?
우리 거 아닐걸요? 우리 건가?
나오잖아, 지금 계속. 어.
아, 이거 똑같네. 두 개.
영수증.
세 개.
셋.
영수증! 나왔다.
됐다.
이거 뭐야?
이거 프랑스인가?
십 점 사 유로, 십 점 사 유로.
우리 거 아닌가 보지. 이제 영수증 나왔는데, 여보.
자, 독일을 차를 가지고 가려고 하다가 아주 가깝기 때문에 트램을 타고 갈 겁니다. D라인. 여기서 열정거장이고 이십팔 분? 에?
네, 에어랩으로 했어요?
걸어, 아, 이십팔 분 걸어서까지구나.
에어랩으로 했어요?
어, 금방 가요. 어쨌든 티켓은 이 회권짜리로 끊었습니다.
엄마 이게 흰머리로 살 거예요?
나 혼자 떠들고 있네.
항상 그랬듯.
트램이, 트램이, 어, 켈로 가는 게 오 분 있다 옵니다.
음, 이 티켓이 urban이라는 게 있고 combine이라는 게 있어. Combine은 아마 이십사 시간 내내 막 다 탈 수 있는 그런 걸 말하는 것 같아. 어쨌든 자판기가 잘 돼 있습니다. 외국은. 뭐가 하나 옵니다. 근데 저건 파란색이니까 색깔별로 있을까? 저게? 쟤는 아, 엘롤리볼스? A군요, A. 어. 아, 얘도, 얘도 가끔 켈로 가나?
D는 초록색이네, 진짜로.
차가 초록색이라고?
어.
어떻게 알아?
저 건너편에 D야.
아, 근데 얘는 빨간색인데 얘는 파란색이 왔는데 A가? 전광판엔 A로, A가 빨간색인데.
아니, 저기일 수도 있잖아. 이거 아까 그 노선표 색깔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몰라? 우리 독일 넘어갈 때 찍어야죠? 다리를 넘어가면 독일입니다.
그 강 중간을 이렇게 해가지고.
음. 검문소 같은 게 있을까? 중간에? 자, 독일 가는 트램이 옵니다. 이거 타고 독일로 갑니다. 독일 가요. 찍어야 되는데? 어디 있어? 찍는 거.
저쪽에 있나 봐.
찍는 게 없어? 찍는 게 안 보이는데? 없어? 어딨지? 찍는 게 어디 있는 거야?
몰라.
어? 저기 아닌데? 어디 있지? 펀, 펀칭기가 안 보입니다.
안 보여.
<laughs> 처음 타봤기 때문에. 프랑스에서는.
다른 사람도 어떻게 하는 거 보자.
어떻게 하지? 맨 처음에는 맨 뒤에 있나? 혹시? 아니, 중간중간 중간중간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우리는 독일로 가요. 이 다리는 아니에요. 작은 강을 하나 건너지만 얘는 아직은 프랑스예요. 자, 이제 다음 정거장까지가 다음 정거장까지가 프랑스고 건너가면 독일입니다. 여기는 스타르쿡, 스타르쿡입니다. 스타르쿡, 스트라스부르의 스타르쿡입니다. 내리는 사람 타는 사람이 없어요. 자, 다음 역은 어딘가요? 다음 역은 포르트 두 루인. 포르트 두 린? D라인 켈로 갑니다.
Prochaine station, Bord du Rhin.
네, 포르트 두 린이라는 정, 역에서 정차한다고 좀 전에 안내방송이 나왔습니다. 이 열차는 D라인이고 켈로 갑니다. 켈. 포르트 두 린 역입니다. 이번 정차역은 포르트 두 린 역. 동물원이 있군요. 어디인가. 응? 뭐야? 아, 호텔 이상하게 생겼어. 점점 가까워지고 있죠? 이번 역 다음이 종점이자 독일입니다. 이번까지는 스트라스부르예요. 포르트 드 린 역입니다. 저 타기 전에 저기에다 터치라고 탔어야 되는데 우리가 터치를 안 했어요. 잘 몰랐어요. 어, 얘들아, 저 앞에 다리가 보인다. 독일을, 다음 역은 독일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 좀 닦고.
아니, 저기.
자, 독일로 넘어갑니다. 독일로. 자,
Nächster Halt, Kehl Bahnhof. Passe auf, ihr Litt, jetzt sind wir gleich am Kehler Bahnhof.
강 중간이.
자, 이 다리를 지나면 독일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다리가 짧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다리가 짧아요. 우리 이따가 걸어서 넘어오는 건 어떨까, 여기?
네?
네. 어디가 경계일까요, 독일? 자, 독일 넘어왔습니다. 독일. 여기는 독일입니다, 여러분. 저기 보이시죠? 네, 이번 정차역은 켈, 켈입니다. 켈. 마지막 정착역입니다. 내려주십시오, 다들. 독일에 왔어요. 내리자마자 카드를 터치해 주세요.
스트라스부르가 물가가 비싸가지고 사람들이 여기로, 여기가 더 싸서 여기로 장을 많이 보러 온대.
어, 어. 아, 그래? 우후.
오른쪽으로 내리네요.
오른쪽입니다. 내려서 카드를 터치합시다.
공룡 아닌가 보다, 여기가?
어? 안 내린 사람들 뭐지? 다 왔는데? 안 내린 사람들 뭐야? 다시 가는 건가?
아.
응.
어디로 가나요?
좀 전에 봤던 경치를 보러 갈 거예요, 강으로.
걸어서요?
네, 여기 바로 밑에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난 몰라요. <laughs>
건너는데요? 이쪽으로 건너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쪽입니다, 이쪽. 오른쪽입니다. 장바구니 누가 버렸네요.
종이에 어떻게 그 칩이 있지?
그러니까.
애들이. 근데 아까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았는데? <laughs> 저희가 지도에는 해수욕장이라고 나오더라고. <laughs> 아니, 이제 여기서부터는 독일이, 독일어인 거야?
좀 더울라 그랬어. 아니, 나도
그치, 덥지 이제. 거봐, 내가 덥다 그랬잖아.
이제 조금 더울라 한다고.
그래.
더울라 한다고.
더운 게 아니라 더울라 한다고.
그렇지. 그렇지.
어느 것이 영어고 어느 것이 독일어냐. 자, 서비스. 서비스까지는 영어. The placement. 가는 사람이 없네. 어, 못 들어가게 해놓은 건가? 저기, 아, 못 들어가나? 저기가 beach인데, beach. 일단 가봅시다.